삶의 중심은 상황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돼야 한다. 인생은 너무 애쓰지 않아도 잘 될 수 있고 그런 인생을 선택한다고 해서 아무도 비난하지 않는다. 인생은 긴 안목으로 봐야 한다. 지금 이 순간만을 떼어내어 불행한 인생이라고 결론 지어서는 안 된다. 완벽한 사람은 없다. 누군가 완벽해 보인다면 그것은 완벽으로 포장되어 있기 때문이다. 다른 사람이 나에게 애정을 주지 못한다면 나라도 내 자신에게 애정을 보여야 한다. 눈치를 본다는 것은 내가 아닌 타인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이다. 내 삶의 최종적인 결정권은 나에게 있어야 한다. 인생은 묘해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 안 좋아 보여도 나중에 그 일 때문에 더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한다. 나를 바꿀 수 있는 것은 오로지 나뿐이다. 내 마음을 바꿔 내 안에 있는 욕심을 버리면 누군가를 탓하려는 마음도 사라지게 된다. 굳이 누군가를 탓해야 마음이 편해질 수 있다면 그냥 인생 탓이라고 생각하자. 어쩌면 답은 이미 내 안에 정해져 있다. 단지 나에게 그 답을 실행할 용기가 없을 뿐이다. 우리에겐 선택을 되돌릴 용기가 없는 게 아니라 새로운 선택을 실행할 용기가 없을 뿐이다. 조언을 구한다는 것은 이미 내 안에 정해져 있는 답이 맞다는 것을 확인하는 과정인 경우가 많다. 세상에 쓸모없는 일은 없다. 그래서 최악의 선택이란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는 것이다. 같은 일을 놓고도 마음 상태에 따라 그 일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. 사람은 무언가 상황이 바뀌어야 자신이 왜 그 길을 가고 있는지 생각하게 된다.
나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이 타인도 거짓 없이 사랑할 수 있다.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많은 갈등과 다툼은 대부분 상대방에 대한 기대 때문에 일어난다. 하지만 내가 상대의 기대에 맞춰 살아가지 않듯이 상대방 또한 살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. 외로움은 내 생각을 먹고 산다. 외롭다고 생각할수록 외로움은 커진다. 그 악순환을 깨뜨리기 위해서는 일단 생각을 멈추고 무엇이든 해야 한다. 리셋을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상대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다. 생각의 패턴을 해제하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떨쳐버려서 자신의 마음을 구하는 것이 목적이다.